자, 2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2번 문제가 이제 우리가 미분계수, 다른 말로 하면 뭐죠? 순간 변화율의 구하는 방법을, 순간 변화율을 구하는 방법을 확실히 알고 있나 없나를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문제를 한번 보면 fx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인데, 자, x의 값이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과 x가 a에서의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이 같을 때 그 x의 지점이 어디냐, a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이 그래프 fx의 그래프를 살짝 대충 그려보면, 자, 이렇게 그려졌을 때 쌤이 이제 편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가 x의 값이 마이너스 1이고 y의 값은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1, 0이 되고, x의 값이 1일 때, 자, x의 값이 1일 때는 여기에 1, 1 대입하면은 바로 2가 됩니다. 그러면 이 두 점을 연결했을 때, 자, 평균 변화율은 1 빼기 마이너스 1분의, 자, 2 빼기 0이니까 바로 2분의 2가 돼서 1이 됩니다. 자, 평균 변화율이 1인데 그러면은 평균 변화율 1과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이 같아야 되니까 순간 변화율이 1인 x 지점을 구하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얘하고 기울기를 똑같이 그리면, 평행하게 그리면 이런 그림이 될 수 있는데, 이 지점이 바로 A, FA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에서의 A, FA에서의 순간 변화율을 구하려면 점이 하나 더 필요하죠. 어떤 점이 필요하냐면 이 점과 아주 가까이 있는 점. 자, A, FA와 아주 가까이 있는 점이 누구냐면 A 플러스 H, F, A 플러스 H입니다. 이 두 점을 가지고 이제 뭘 구해야 되냐면은 순간 변화율을 구해야 되는데, 순간 변화율을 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왜? 기울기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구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A 플러스 H 빼기 A분의 FA 플러스 H 빼기 FA라고 이렇게 쓰면 되고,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두 점이 한 점처럼 가까이 붙어야 되니까 H를 어디로 보낸다고? 그렇지, 0으로 보내면 얘가 바로 X가 A에서의 순간 변화율, 미분 계수가 됩니다. 이 값을 1이라고 이렇게 하고 A의 값을 구하면 그게 바로 이 점의 좌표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풀어보면 분모는 H분의가 돼서 limit H를 0으로 보냈을 때 H분의, 자, 분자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쌤이 옆에다가 F A 플러스 H를 한번 써보면 마이너스 A 플러스 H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H 플러스 2가 되고, 자, 얘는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2AH 플러스 마이너스 H 제곱 마이너스 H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H 플러스 2라고 이렇게 쓰면, 자, 분자를 좀 길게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2AH 마이너스 H 제곱 플러스 AH 플러스, 아, AH가 아니라 플러스 A구나. 자, 플러스 A 플러스 H 플러스 2라고 쓰고, 자, 그 다음에 FA를 써주면 FA는 자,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FA를 해주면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써서, 자, limit H를 0으로 보냈을 때 분모는 H고 분자는 한번 봅시다. 얘하고 얘 사라지고 마이너스 A제곱과 A제곱, 그리고 또 누가 사라지냐 하면은 플러스 A와 마이너스 A가 사라지고 플러스 2와 마이너스 2가 사라집니다. 그럼 남은 애들만 써주면 분자에 마이너스 2AH 마이너스 H제곱 플러스 H라고 쓴 다음에, 자, 얘는 H에 0을 대입하면은 분모와 분자가 모두 다 0이니까 0분의 0꼴의 부정형이에요. 0분의 0꼴의 부정형은 약분을 하고 나서 대입을 해야 되니까 분자의 공통인수 h를 묶어주면 h 갈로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h 플러스 1이라고 쓰고, 이 극한값이 자, 1이라고 했습니다. 평균 변화율과 같다고 했으니까 얘하고 얘 약분한 다음에 h 자리에 0을 대입해주면 좌변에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 남고 우변은 1이 되니까, 자, 얘 이항하면 마이너스 2a는 0이 돼서 a는 바로 0이 되겠죠. 그러면 x가 a 자리에 0을 넣으면 x가 바로 0인 지점, 이 지점이 바로 0, 여기에 0, x 자리에 0 넣어주면 0,2에서의 이 순간 변화율이 바로 평균 변화율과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a의 값은 일단 0이 되고, 자, 이 지금 순간 변화율은 0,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고 생각해줘도 돼요. 자, 뭐라고? 접선의 기울기다.
그러면은 용어가 접선의 기울기와 순간 변화율과 미분계수가 전부 다 똑같은 의미를 가지는 표현법만 다른 용어들이다. 똑같은 걸 가리킵니다. 자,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 접선의 기울기 똑같은 걸 가리키고, 그리고 이 미분계수와 평균 변화율은 항상 같은 게 아니에요. 항상 같은 게 아니야. 그냥 이 문제처럼 같도록 하는 조건을 주면은 그 값이 같도록 하는 그런 x의 위치, x의 값을 그냥 구할 수는 있지만 항상 같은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한번 문제를 풀어봤습니다.